넥센타이어 강병중 회장님 같은 분은 부산 경남에서 돈이 제일 많으신 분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분도 오랫동안 자기 지인들 친구들하고 저를 도와주고 계시고 60년대 70년대 요때까지는 전국에서 바느질 솜씨가 가장 좋은 곳이 부산하고 마산이었어요.
지금
지금 이 추세로 가면 저희들이 판단할 때 5년이나 10년 안에는 이 순수하게 손으로 떠서 만드는 양복은 소멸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번 역은 범일역입니다.
옛날에는 흔했는데 요즘 참 귀하더라고요. 요즘은 기성복이 나오고 양복점이 잘 없는데 여기도 백년 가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깔끔하고 멋지신 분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백년 가게 대우 양복점. 상패도 너무 많아요. 메달이 주렁주렁한데 금메달이.
이 일을 시작한 지 올해 57년이 됐는데 그때는 정말 이 기술을 배워놓으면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겠다 하고 그렇게 배웠는데 이것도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86년도에 매장을 오픈을 했거든요.
네.
그때는 우리나라에서 대우그룹이 아주 잘 나갔어요. 김우중 씨처럼. 나도 대우라는 간판을 달고 돈을 좀 잘 벌어야 되겠다 해서 대우라고 이렇게 단 겁니다. 그게 지금까지 유래가 되어 있는 기능 경기대회 심사위원장 그런 거 할 때 이제 이거 받은 거. 우리 한국에서 출전만 하면 금메달을 따오니까 국제기능올림픽에 양복 부분이 유일하게 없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다른 거 뭐 기계, 판금, 자동차 모든 업종은 있는데 양복만 없어요. 그게 우리나라가 16연패를 하다 보니까 도저히 한국 양복 만드는 기술을 따라잡을 수가 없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게 좀 성격이 좀 섬세하고 좀 예민하잖아요.
예.
손바늘질도 예민하고.
이거 원단이지요?
그거는 이제 셔츠 만드는 원단이고, 예, 이거 이제
예. 아, 이게 양복지네. 주로 어디에 거를 최고로 치고
이 국내는 제일모직 복지가, 그 다음에 이제 수입 복지는 뭐 이태리나 영국에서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원단이 값이 엄청 나갈 거 아니에요.
예,
가격은 보통 얼마예요?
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한 100만 원에서 이 선이 이제 양복이 가격이 형성이 되고, 비싸게 받는 데는 몇백만 원 받는 데도 있고 그렇고 됩니다.
그러면 100만 원, 이 통째를 말하는.
아니, 저 원단을 가지고 옷을 이렇게 한 벌 만드는 제작비가
아, 예. 주로 오는 손님은 어떤 손님이 오십니까?
오랫동안 이제 이 맞춤복을 입던 고객들, 젊은 세대들도 요즘은 이제 맞춤복을 즐겨 입고 선호를 하고, 또 체격 자체가 정말로 이게 기성복을 입을 수 없는 체형들이 있어요.
네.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 오랫동안 맞춤복을 입던 분들은 기성복을 입으면은 뭔가 자기 몸에 안 맞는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예, 예.
복지를 선택을 했다. 예를 들어서 뭐 가격까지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몸을 재는 거거든요.
예, 제가 해도 됩니까?
아니, 그건 관계는 없습니다.
아, 예.
거울 앞에 잠시 이렇게 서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여기 이제 가슴 둘레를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아, 예.
이렇게 재고 중품이라 해서 이제 배가 얼마나 나왔는지를 허리 치수를 공기 치수라고 이렇게 다리 길이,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이분이 키가 얼만데 이렇게 총량을 재보면은 과연 이제 상체가 긴지 하체가 긴지 이 어깨 넓이를 재야 되겠죠.
예. 예.
각도가 있습니다. 이분이 어깨가 많이 올라갔나 내려갔나.
아,
남성들은 체천을 해보면 대부분이 어깨가 내려가 있고 여성분들은 어깨가 많이 올라가 있고 그랬죠. 우리 체형 자체가 거의 한 8, 90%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팔 길이, 예. 여기 이제 팔 길이 재야 되거든요.
예. 전화 받고 하시죠.
예, 괜찮습니다. 글쎄, 저 손이 못 맞출 손님 같으면 한 번 날아가는 거예요. 예.
받고 합시다. 돈 되는 것 같은데.
예, 회장님. 네, 그래 하겠습니다, 회장님. 각도를 이렇게 해서 많습니다.
아, 재는 게 너무 많네요.
이 각도를 이렇게 해서 등은 굽어가 있는데 일반적인 재단을 해버리면 이쪽이 옷이 안 붙고 붕 뜹니다, 밑이.
아,
그런 것까지 일일이 다 파악을 해서 이제 이렇게 재단이 들어가는 겁니다. 종이에 놓고.
오, 예, 예, 예.
예. 가위도 지금 제가 쓰는 게 이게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많아요.
와,
예, 종이 자를 때 쓴다든지, 이런 가위는 복지 두꺼운 걸 자를 때 쓴다든지, 예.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런 가위들도 이제 일본 겁니다. 이게 쇼샤브라고 일본 건데,
이건 얼마나 쓰십니까?
요만큼 길었던 건데, 적어도 한 30년 이상은 썼다고 봐야죠.
아, 그래요. 저 새거 같은데요.
예, 이게 지금 이 날이 요만큼 날아간 거거든요.
와. 아,
이 연필이 일본 거죠.
이것도 일제네요.
예, 톰보거든요. 국내 걸 써야죠.
오늘 우리도 <laughs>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애국자는 아니고, 이거 사실은 다 쓰면 안 됩니다. 이런 이 톰보 연필 같은 걸 써보면은 좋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본 받을 거는 본 받아야죠. <laughs> 잘하는 거. 예.
여기 재단이죠. 여기 재단이. 여기 이제 치수가 적히면은 펴놔놓고 재단을 합니다. 제가 그 종이를 잘라서 그 다음에 이 천을 펴놔놓고 그려가지고 그린 다음에 다시 잘라가지고 이렇게 시침을 하나하나 씻는 게 여기 이제 가봉을 하는 과정입니다. 손님이 와서 입혀보고 줄일 곳은 줄이고 낼 곳은 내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이 보정을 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작업실로 들어가는 거죠. 작업실.
예. 아, 작업장에 그러면 따로 있습니까?
아, 따로 있어야죠. 그 미싱도 있고 오버로크 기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계가 있어요.
예. 아, 예.
박죠. 공동 작업이 아니고 한 사람이 고객 한 사람의 옷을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거니까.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이 살아 계실 때도 그분이 우리나라에 양복점이 있는데도 이태리 가서 옷을 꼭 맞춰 입었어요. 이제 몽골이나 이런 데 추운 지방에 나는 자생하는 양의 요 가슴 부위에서 나오는 아주 양이 적고 세밀하니까, 그러니까 캐시미어 복지가 그리 비싸고, 그 외에 이제 울은 호주나 저 뉴질랜드에서 대부분 들어오는 건데, 영국 복지가 좋다는 게 그 나라는 습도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비를 해서 가공이 잘 돼가 있어 가지고 비 오는 날 입고 외출을 해도 우리 제일모직 복지보다는 살아 puckering이 덜 생긴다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그 마지막 가공 기술.
그럼 디자인도 직접 개발을 하십니까? 안 그러면 어떤 트렌드를 따라가?
남자들 정장은 크게 변화가 많이 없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타이트하게 핏하게 입던 옷들이 지금 유행이 지나가고, 이제 이른바 봉고 아이비 스타일로 요즘 여자분들도 청바지도 넓고 그랬잖아요. 요 시대가 다시 옵니다, 지금.
맞습니다. 예. 예, 예.
우리나라만 이게 유행을 많이 받아들여요. 일본도 보면은 크게 양복 입는 유행이 안 변하거든요.
예.
이태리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탁선이 뭐 저런 옷들을 보면은 자켓이 우리나라처럼 딸랑하고 이런 옷이 없잖아요. 다 저우리 자켓 길이가 약간 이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입고 지금 뭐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유독 이렇게 유행이 왔다 갔다 하니까 더욱더 애를 좀 있습니다.
아, 그럼, 예, 예. 50여 년 동안 해오신데 기억에 남는 고객.
넥센타이어 강병중 회장님 같은 분은 부산 경남에서 돈이 제일 많으신 분 아닙니까?
오, 맞습니다.
그분도 오랫동안 자기 지인들 친구들하고 저를 도와주고 계시고, 또 그런 분들이 도와주시니까 이걸 지탱하고 갈 수가 있고.
예.
60년대 70년대 요때까지는 전국에서 바느질 솜씨가 가장 좋은 곳이 부산하고 마산이었어요. 어째서 그런지 전국에서 양복을 바느질을 잘한다 하면은 부산 마산을 그때 꼽아줬거든요.
예. 예.
이 영국이나 이태리는 200년, 300년 동안 이렇게 양복지를 짜는 회사는 계속 양복지만 짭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제일모직이나 경남처럼 이래가지고 양복지 짜가지고 기성복 팔고 일 안 하거든요. 소규모 이렇게 업자들은 이게 백이 나지를 못하죠.
지금,
지금 이 추세로 가면 저희들이 판단할 때 5년이나 10년 안에는 이 순수하게 손으로 떠서 만드는 양복은 소멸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고유업종을 지정을 해서 복지 짜는 회사들은 기성복은 만들지 말아라. 어? 양복지만 짜라.
네.
그래야 양복 좀 더 살아있을 거 아이가. 그렇게 권유를 해도 우리나라 시스템이 그게 안 되니까 안 되고, 대한민국 2만 개, 3만 개 직업 중에 꼭 살아남아야 될 업종 중에 하나인데 지금 분위기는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안 되고, 예, 안 되고, 특별하게 뭐 철학이야 있겠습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아,
양복이라는 사람은 철학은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걸 배웠기 때문에 50년, 60년, 제가 60년까지 채울는지는 모르기는 한데 아직은 아픈 데가 없으니까, 예, 이 일을 조금 더 하고 양복 입고 출근 안 하면은 집에서 뭐 하겠습니까?
예.
어디 경로당을 가겠나, 어디 가겠나, 어디 가.
<laughs> 예. 이게 저희가 만든 어묵 제품입니다.
아이고, 저는, 아니, 저는 그러면 아무것도 뭐 준비한 게 없는데요.
이리 할까요? 아유, 아닙니다. 예. <laughs> 제 이름입니다.
예.
이게 어묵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